이 호야는 잎색이 특이하지요. 이 줄기에 난 잎은 모두가 다 이렇게 아이보리색이에요. 또 이 줄기도 마찬가지예요. 중간에 초록색이 있는 잎이 하나도 없어요. 원호야의 잎은 이런 색깔이었거든요. 그런데 어느 날 갑자기 이 색이 나오더니 여기에 온통 하얗게 솜깍지벌레가 꼈었어요. 이쪽도요. 잎이 돌돌 말릴 정도로 하얗게 솜깍지벌레가 꼈었는데 햇빛에 내놓았어요. 물로 씻어도 안 될 만큼 그렇게 깍지벌레가 많이 끼어 있었거든요. 그래도 물로 씻어준 다음에 햇빛에 내놓았더니 솜깍지벌레는 모두 사라졌는데 잎이 이렇게 이제 노래졌어요. 어, 다육이로 보면 아마 얘는 금이 아닌가 싶어요. 혼자서는 광합성을 하지 못하겠지요. 원줄기는 이 초록 이파리거든요. 지금 이 초록 이파리, 초록 줄기에서 이 아이보리색 잎이 있는 이 줄기가 나왔기 때문에 이 초록 잎이 광합성을 하기 때문에 이 아이보리색 줄기도 지금 살아있는 것 같아요. 이 줄기는 어, 한 줄기도 아니고 여기는 두 줄기가 나왔어요. 이렇게. 끝에 잎은 또 이렇게 핑크빛이네요. 전에는 노란 잎이 나왔거든요. 그런데 이번에는 끝이 이렇게 핑크 잎도 나오네요. 참 희한하지요. 어떻게 사이사이에 초록 잎이 한두 개씩 있어야 되는데 이렇게 온통 줄기 자체가 다 아이보리 색이라니요. 이렇게. 이제는 깍지벌레가 모두 사라졌으니까 실내에 놓으려고요. 앞으로 이 호야가 어떻게 어떤 모습으로 자라는지 다시 영상으로 또 보여드릴게요.